네, 안녕하세요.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 <laughs> 어, 여기 굉장히 어, 아름다운 곳이에요. 앞에 이렇게 산이 있는데 지금 해가 저렇게 뉘엿뉘엿 넘어가고 있어요. 예. 어, 제가 어디에 왔냐면요. 여기 어디죠? 진주? 네, 경남 진주예요. 와, 이거 대봉감. 오, 대봉감이네요. 오, 맛있겠다. 이런 거 홍시 만들어서 먹으면 되게 맛있죠. 엄청 많이 열렸어요. 여기도 열리고 여기 밑에도, 예, 바닥에. 와, 이 주인, 주인이 누굴까요? <laughs> 자, 제가 여기 온 곳은 당연히 어, 다육이가 있어서 왔겠죠. 네, 다육이가 있는 곳에 왔는데 어, 어느 분의 다육이일까요? 자, 요렇게 아주 한적한 시골, 예, 여기 앞쪽으로도 산이 있고, 아, 아, 저 뒤쪽으로도 <laughs> 뒤쪽으로도 산이 있고, 이렇게 보면 앞쪽으로도 이렇게 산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뭐 아침에 안개가 낀다거나 이러면 굉장히 경치가 좋다고 합니다. 어, 와, 저 마당에 <laughs> 댕댕이가 있어요. 댕댕이가. 어, 이렇게 집이 있고요. 어, 이렇게 마당, 어, 정원, 정원에 이렇게 잔디 깔아 있고요. 아우, 저 거, <laughs> 까만, 까만 댕댕이가, 예, 낯선 사람이 왔다고, 어, 요렇게 계속 짖고 있어요. 어? 아, 댕댕이 안녕. <laughs> 자, 요렇게, 어, 어, 아주 한적한 시골에 이렇게 집을 짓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정원 나름대로, 어, 예쁘게 꾸몄고요. 이렇게 바위솔도 심어놨어요. 어머, 얘는, 어, 이렇게 빛감이 이렇게 예쁩니다. 음. 자, 그러면 이곳은 어느 분의 댁일까요? 네, 여기는, 어, 꿈의티비님 댁이에요. 네, 아이고, 댕댕이 계속 짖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항아리들이 이렇게 있어요. 네, 장독대처럼. 근데 항아리 위에도 우리 바위솔, 어, 심어 놓잖아요. 그러니까, 어이구, 얘는 개구리. 어, 개구리 화분이네요. 개구리 화분에 바위솔을 이렇게 심어 놨어요. <laughs> 어, 마당에서 키우면 요런, 음, 잡초들은 의뢰의 같이 살아요. 네. 그리고 옆에 보니까 와, 이거 굉장히 멋있네요. 어, 나무 뭐라죠? 어, 뿌리는 아니고, 예, 요렇게, 어, 보니까 약간 소나무인가? 네, 그런 나무하고 바위솔을 이렇게, 어, 목부작처럼 이렇게 키웠는데, 와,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멋스러워요.
그래서 요렇게 바위솔 있고요. 여기는 또, 네, 아주 정감 넘치는, 음, 주전자. 네, 양은 주전자에다가도 요렇게 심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음, 이렇게 보니까, 네, 소라. <laughs> 소라 껍질하고 요렇게 바위솔을 심었네요. 네, 어, 꿈의 티비님이 어떻게 다육이를 키우고 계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거의 노지예요, 노지. 집 옆에 이렇게 노지에, 어, 비닐을 씌우고 또 이렇게 차광을 해줬어요. 어, 아직까지는 좀 해가 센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차광을 해 주었고요. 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들어가는 입구에, 와, <laughs> 네, 꿈의티비님이 음, 어, 이렇게 보니까 여기는 리톱스, 코노, 막 이런 애들, 뭐 마우가니, 뭐 요런 애들, 빌로붐 이런 애들 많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보니까, 음, 라꾸화분이네요. 네, 라꾸화분을 굉장히 좋아하시나 봐요. 그래서 라꾸화분에, 어, 요렇게 코노들, 얘는 마우가니 뭐 이런 애들. 와, 근데 대박입니다. <laughs> 아, 제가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큰 마우가니가 엄청나게 큽니다. 와, 엄청 큰데요. 네, 얘네들이 지금 꽃을 지금 피우고 있어요. 어, 꽃이 너무너무 예쁘게, 어, 피었습니다. 얘는 리톱스. 예, 리톱스도 완전, 어, 얼큰이, 예, 엄청 큰 얼큰이 리토, 리톱스예요. 여기도 꽃이 폈고요. 그 다음에 빌로붐 요런 애들도 어, 너도 나도 내가 먼저, 어, 네가 먼저 막 이러면서 <laughs> 꽃을 예쁘게 피웠습니다. 와, 정말 예쁜데요. 그리고 여기도, 어우, 얘는 꽃이 아주 한가득 피었네요. 한가득. 네, 요렇게 아이들 코노들, 리톱스들 요렇게 키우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쪽에도 보니까, 예, 요쪽에도, 와, 여기도, 네, 코노, 어, 마우가니, 뭐, 요런 애들 많이 키우고 계시네요. 예, 얘는 백화. <gasps> 그리고 얘도, 우와, 이렇게 한가득 꽃이 폈어요. 어, 리톱스들이. 어, 노란 꽃도 이렇게 피고, 어, 흰 꽃도 피고, 어, 예쁘네요. 음. 우와, 얘는 룬델인데, 룬델이 너무 잘 키우셨는데요. 예. 그리고, 어휴, 요쪽에도, 예, 꽃이 그냥 지금 한참, 어머, 얘 봐. <laughs> 너무 예쁘죠? 어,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그, 어, 라꼬화분. 어휴, 라꼬화분을 정말 좋아하시네요. 라꼬화분이 여기 싹 다, 다 라꼬화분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아이들을 아주 예쁘게 예쁘게 키우고 계시네요. 얘는 투구, 투구죠. 예, 제가 좋아하는 투구. 어, 그리고 얘는 선인장인데 굉장히 독특해요. 와, 요런 이름은 모르겠어요. 이름은, 이름이 없어요. 네. <laughs> 저는 이름 없으면 모릅니다. 예, 이렇게 아이들 아주 환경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거의 노지인 듯 하면서도 이렇게 기둥을, 어휴, 엄청 이 뭐죠? 어, 쇠로 이 각관이라고 하나요? 예, 요걸로 아예 용접을 해가지고 만들었어요. 하우스처럼. 그래서 여기서 아이들 진짜 안전하게 이렇게 키우네요. 어, 아주 많은 아이들이 있어요. 많은, 어, 얘는 베이비 핑거 엄청 잎장이 엄청 짤뚱하고 아주 똥똥하고 아주, 예, 잘 키우시네요. 네. 와, 너무 애들 너무 예쁩니다. 네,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어, 철화. 얘는 라탐 철화네요. 와, 얘는, 어, 얘 뭐지? <laughs> 얘 그거 아니에요? 실크베일인가? 예, 어, 보니까 요렇게 예쁘게 쌩얼이 있고 뒤로 요렇게 철화가 있어요. 오, 제가 또 철화 좋아하잖아요. <laughs> 예, 아주, 어, 따글따글하니, 어, 너무 예쁩니다. 얘도 보면 이렇게 잘 꼬여져 있어 가지고, 음, 역시 이제 뭐 베란다라던가 그런 데가 아니어서 애들이 아주 생기가 있습니다. 생기가 있고 아주 꼼꼼하게, 어, 어, 여기 우암도의 화분도 있네요. <laughs> 아, 또 우암도의 화분이 눈에 들어옵니다. 네, 이것도 우암도의 화분. 네, 어, 여기 뒤에도 <laughs> 이렇게, 아, 또, 어, 굉장히, 예, 예쁘고 잘 키우고 계시고, 또 여기는 또 이쪽에는 하월시아. 예, 하월시아. 요 아이 굉장히 멋있는 아이예요. 얘가, 어, 저도 요거, 어, 구, 요번에 품었어요. 아직 받지는 못했는데 얘는 은귀수라는 그런 하월시아입니다. 그리고 얘는 리철아, 예, 리철아 선인장이고, 어유, 여기 보니까 굉장히 독특하게, 어, 근데 앵수정이라는 하월시아네요. 어, 나 요런, 요런 아이 또 처음 보네. 아이고, 아이고, 들어가 버렸어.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하월시아도 이렇게 있고, 와, 얘는 <gasps> 얘 어마어마한데요. 얘 분 옮겨줘야 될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너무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으로 보시면, 음, 이쪽에도 아이들이, 어, 있어요. 근데 나무를 이렇게 꼽아 놓으셨어요. 이유가 뭐지? <laughs> 궁금해요. 어, 얘 또 엄청 예쁜 아이 있다. 헉, 어머, 얘 봐요.
어, 빛감이 굉장히 독특하면서 예쁜데 요 아이는 릴리시나 백금이래요. 와, 어쩐지 어, 백금이라서 약간 노을빛을 받은 것 같은 느낌이지만 지금 빛을 받지 않았어요. 근데도 이런 빛감을 냅니다. 얘가 어, 릴리시아 백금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오, 아이들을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어, 꼼꼼하게 관리하시고 굉장히 예쁘게 아주 잘 키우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와, 요 아이도 너무 예쁘죠? 오, 오. 얘는 어, 가르시아. 네, 가르시아. 와, 또 얘 봐. <gasps> 엄마, 빛감 보세요. 어, 엄청나게 아주 투명투명하게 잘 다져진 그런 아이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음, 멀리 <laughs> 제주도에서, 네, 제주도에서, 어, 저쪽에 경북을 거쳐서 경남 진주까지 왔습니다. 진주. 예, 진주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꿈의 티비님, 어, 아가들을 이렇게 보러 여기까지 왔고요. 어, 또 영상을 촬영하게 이렇게 허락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아주 <laughs> 맛있는 점심도 먹었습니다. 점심, 저녁, 어, 요렇게. 어, 얘는, 어, 요, 요, 아직 포트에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 꿈님이라고 써진 거 보니까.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요렇게 맛있는, 어, 식사 대접도 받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아이들도 촬영하라고, 그리고 마음에 든 거 있으면, 갖고 가고 싶은 거 있으면 가져가도 된다고. <laughs> 근데 어, 가져가고 나서 나중에, 어, 울겠죠? 이러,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아, 너무 탐나는 애들이 정말 많습니다. 탐나는 애들이 정말 많은데, 진짜, 예, 우실 것 같아. 꿈이티비님. 내가 요런 거 가져가면. <laughs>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아이를 가져갈 것이냐, 아니면 그냥, 어, 꿈이티비님 품에, 어, 그냥, 어, 놔두고 갈 것이냐. 네, 어쨌든 좋은 또 구독자님하고, 예, 얼굴도 직접 보고 또, 어, 좀 좋은 시간을 가질 것 같습니다. 네, 어, 여기 진주 꿈의 티비님, 어, 다육 하우스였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어, 이렇게 꿈의 티비님도 나중에 이제, 어, 다른 영상에서 보시거나 실방에서 뵈면, 어, 반갑게 반갑게 인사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 경남 진주 꿈의 티비님, 네, 다육 하우스에서 이렇게, 어, 소식 전해드리고요. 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